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보시 잡았어. 편히 쉬어.
적군이 한 명 남.
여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장전 중. 잘 숨었어.
적군이 한 명.
A의 적발견.
세 명.
대장전.
숏에서 못 들어간다. 거기 막혀있어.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시야를 훔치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B 지점
적군이 한
끝이다. 자, 가자. 처치.
적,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가라.
스파이크 설치.
불안정화 개시.
발로란트 잘하고 싶지? 낄뱅 유튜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브레이킹을 제일 먼저 알려드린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스프레이 잡는 법을 알려주지 않았던 이유를 아시나요? 발로란트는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에 비해 정적인 게임이고 멈춰서 쏘는 게임이에요. 옵치나 에펙처럼 막 움직이면서 쏴제끼는 게임이 아닙니다. 난사를 하기보단 무빙을 섞은 점사로 상대의 헤드를 맞추는 게 유리한 게임이죠. 흔히 one tap이라 하죠. 정직하게 브레이킹 걸고 구독을 톡, 머리를 톡 쏘는 그 짜릿한 맛을 아셔야 해요. 그 맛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 기본기를 다지는 겁니다. 전에 얘기했듯이 처음부터 단계별로 하나씩 마스터해야 해요. 절대 건너뛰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고 부족하다 싶으시면 충분히 연습 진행 후에 넘어가 주세요. 수강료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립니다. 발로란트를 잘하는 방법. 머리에 에임을 대고 멈춰서 쏜다. 멈춰서 쏘기 위해서는 브레이킹을 해야 하고 머리를 쉽게 쏘기 위해선 헤드라인을 잘 잡아야 합니다. 두 번째 기본기는 헤드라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헤드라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현재 발로란트의 정점에 있는 프로 선수들을 보면 각 선수마다 플레이 스타일이나 에임법, 그리고 무빙 등 개인마다 각각 다르지만 모든 선수의 공통적인 부분이 바로 헤드라인이죠. 선수들이 바보도 아니고 모두가 헤드라인을 잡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만큼 정말 중요한 기본기인 것이고 헤드라인만 잘 잡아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는 점을 꼭 아셔야 합니다. 저티어분들은 헤드라인이 미숙한 건 물론이고 고tier에서도 말리면 헤드라인이 미숙한 모습이 종종 보여요. 저도 그렇고요. 그렇다면 왜 저tier는 헤드라인을 못 잡을까요? 헤드라인의 중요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실전에서 헤드라인을 잡으려는 의식이 부족하고 헤드라인을 안 잡다 보니 당연히 감이 없는 거죠. 옛날 영상에서 제가 헤드라인을 다룬 적이 있죠. 그때는 구조물을 이용해서 헤드라인을 잡아보라고 했었는데요. 사실 이 방법은 헤드라인의 감을 익히는데 참고하라고 알려드린 것 뿐이고, 고티어는 헤드라인을 잡을 때 구조물을 기준으로 잡지 않습니다. 바닥을 기준으로 가상의 캐릭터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감으로 헤드라인을 잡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높낮이가 다른 지형에서도 어느 정도 정확도가 높은 헤드라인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감으로 헤드라인을 잡는 것이 최종 목표인데 우선 평지에서 헤드라인을 잡는 연습을 해줘야 합니다. 그 후에는 경험을 쌓아서 아까 얘기했던 바닥을 기준으로 가상의 캐릭터를 그려보는 연습을 해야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가까이에 있느냐 멀리에 있느냐에 따라 헤드라인이 조금씩 달라지고, 이렇게 높낮이 차이가 큰 지형에서는 확연하게 헤드라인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감들도 익혀둘 필요가 있죠. 물론 이런 감들은 하루아침에 잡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바라는 건 딱 하나예요. 헤드라인을 잡은 상태에서 X축으로만 에임을 움직이는 겁니다. 고티어는 어쩌다 한번 헤드라인을 잡는 게 아니에요. 항상 헤드라인을 잡고 있죠. 여러분도 게임을 하면서 항상 헤드라인을 잡도록 노력해야 해요. 그러기 위한 연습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는 연습법만 다룰 예정이고 어떻게 에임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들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이 있는데 조준선을 보면서 연습하지 마세요. 내가 맞출 타겟의 머리를 보고 연습하는 겁니다. 실전에서도 마찬가지. 조준선을 보는 게 아니라 상대 머리를 보고 쏘는 거예요. 조준선은 단순히 내 에임의 정확한 위치의 기준을 잡아줄 뿐입니다. 개인적으로 연습할 때 추천드리는 조준선이 하나 있어요. 이 조준선은 옛날에 스택스 선수가 쓰던 건데 상대의 머리를 보고 이 조준선 안에 쏙 넣어서 쏜다는 느낌으로 연습해보세요. 우선 봇을 세워두고 머리에 에임을 대면 이게 헤드라인이죠. 이대로 좌우로만 움직이는 겁니다. 에임이 이렇게 흐물흐물하면 안 돼요. 일자로 움직이게끔 좌우로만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양 끝에 있는 봇의 머리를 번갈아서 쳐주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최대한 일자로 에임하는 겁니다. 이 중간에 있는 모든 봇의 머리를 지나가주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맞출 타겟의 머리를 보도록 하고 최대한 내 에임이 타겟을 넘어가지 않게끔 연습해주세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우니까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저처럼 일자로 에임할 수 있을 때까지 꼭 연습하고 넘어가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쉬움이나 보통 난이도를 켜고 나오는 봇의 머리를 쳐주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이때도 당연히 일자로 에임해야겠죠. 그 다음으로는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최대한 에임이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서 에임을 고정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에임을 왼쪽으로, 내가 왼쪽으로 움직이면 에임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되겠죠. 근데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이 중요해요.
마지막 단계로는 보통 난이도에서 봇이 나오면 쏘고 그 다음 봇이 나올 때까지 에임을 가운데 기둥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움직이세요. 그 후에 봇이 나오자마자 브레이킹을 걸고 마찬가지로 일자로 쭉 에임하는 겁니다. 이전에 연습했던 브레이킹 연습과 에임을 고정하는 연습, 그리고 일자로 에임하는 연습까지 같이 해주는 거죠. 이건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고 제가 실제로 손풀 때 가끔 하는 연습법이에요. 처음부터 빠르게 할 필요는 없어요. 최종적으로는 빠르게 하는 게 목표이긴 하지만 정확도가 우선이고 연습하다 보면 속도는 따라오게 되어 있으니까요. 아무리 빨리 해도 정확도가 쉐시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고 곧 잘하시는 분들은 마지막으로 어려움 난이도로 해주세요. 저는 평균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 치는데 여러분은 어려움 난이도로 열다섯 개 이상 치는 게 목표예요. 기둥에서 멀리 나타나는 봇은 못 맞춰도 상관없고 기둥 근처에 나오는 봇의 정확도를 신경 써주면서 연습해주세요. 아마 이 단계까지는 짧으면 일주일, 길면 이 주 정도 걸릴 거라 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진짜 어려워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이전 단계부터 하나씩 천천히 연습해주세요. 연습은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많이 하지 마시고 경쟁을 돌리시는 게 좋아요. 연습만 주구장창 한다고 실력이 빨리 느는 게 아니에요. 연습 땐 잘하는데 실전에선 못하잖아요. 그죠? 실전에서 계속 의식하고 해버릇해야 되는 겁니다. 실전에서 이렇게 상대가 나올 법한 곳에 헤드라인을 잡고 에임 고정하면서 움직여주는 연습, 화면 전환을 하던 에임 서칭을 하던 최대한 일자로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시고, 중요한 건 뭐다? 상대의 머리를 봐라. 내가 헤드라인을 잘못 잡았더라도 최대한 머리를 쏘려 하고 헤드라인이 안 맞았으면 그 다음에는 라인을 좀 더 올리던 내리던 수정해서 최대한 헤드라인을 잡게끔 해줘야 한다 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헤드라인이 잘 안 맞는다 싶으면 모니터 기울기나 높낮이를 바꿔보세요. 저는 헤드라인 감도를 모니터로 맞춥니다. 오늘 알려드린 연습법 꼭 순서대로 차근차근 연습해 주시고, 다음 영상은 dead zoning과 framing, 그리고 그 다음 영상으로는 실전에서 적용하는 법과 연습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롤 패작 만나지 마시고 오늘도 즐거운 발로란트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